마태복음 6장 9절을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우리가 주기도문이라고 그러죠. 주기도문 또 많이 했고, 또 히브리어나 헬라어를 배우시는 분들은 주기도문을 πάτερ ἡμῶν, ὁ ἐν τοῖς οὐρανοῖς 딱 이러면서 저절로 나간다. 외운 거거든요. 근데 외웠는데 헬라어 하는 것 자체가 특이한 거였어요. 그 뜻을 가르쳐 주지도 않았고 알려고 하지도 않았고 알 수도 없었고. 근데 헬라어 한 7년 공부하고 많이 안다고 생각을 했는데 밖에 나와서 이 헬라어로 복음을 전파하다 보니까 새롭게 보여지는 점이 많더라고요. 또 헬라어를 할 줄 알고 그러니까 보여지더라고요. 그거보다 더 큰 것은 어떻게 하면 이 내용을 깨달아서 전해줄까 그랬더니 안에서 깨닫는 은혜가 있더라고요. 주기도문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주일날 예배 드릴 때, 어디 가서 예배 드릴 때 제일 많이 하는 게 주기도문하고 사도신경입니다. 특히 주기도문은 기도하기 좀 못할 때, 시작할 때 주기도문하고 끝날 때 주기도문, 개인 기도하기 힘들 때도 주기도문 해갖고 이 부분을 많이 알고 누구나 다 외우지 않아도 됩니다. 이 주기도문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근데 이 주기도문에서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우리라는 단어예요. 이게 우리라는 거를 어디까지 봐야 되느냐, 이 부분은 굉장히 깊어져요. 우리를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릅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도 하지 말고 우리를 악에서 구해달라는 거예요. 우리를 이 주기도문 한 사람들은 영접한 사람들이거든요. 이게 간단한 문제가 뭐냐면 우리는 악에서 구해진 사람이거든요. 우리가 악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갔다는 게 악에서 구해진 건데 다시 또 악에 들어갈 수 있냐 이거죠. 악이 뭘까요? 올려서 한번 찾아볼게요. 악이 뭐예요? 포네로스라고요.
악한 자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악에서 우리를 구해달라는 거예요. 악으로부터. 우리를 구하옵소서. 그러면 이 주기도문이 상충이 돼요. 이 주기도문 누가 하는 거라고요? 예수 영접한 제자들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악에서 구해진 사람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 뭐를 생각하냐면 악 그러면 악한 일까지 생각을 해요. 막 악한 자가 오면 우리가 악한 자한테 져갖고 악한 자한테 뭐 끌려가냐 이거야. 똑같이 4190이거든요. 요한일서 한글로 봐. 여기 4190 기억하세요. 요한일서 5장 17절. 모든 불의가 죄로 돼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범죄치 아니하는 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 나신 자가 저를 영접한 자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합토마이 만지지도 못한다 이런데. 만지지도 못한데 뭐 악에 들어가겠냐고. 마태복음 6장 13절하고 2구절하고 100% 충돌이 일어나요. 일단 보려면 악에 대해서 규정을 해야 돼요. 악은 지금 읽은 것처럼 죄하고 악은 이렇게 볼 때 동의어입니다. 죄인이나 악인이나 똑같아요. 죄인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자를 죄인이라고 그러거든요. 세상에서는 법을 정해놨어요. 뭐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그런 일을 했어. 그럼 경찰하는 사람이 잡아가갖고 그 죄로 판결을 해서 재판에서 형량을 받으면 그때 죄인이에요. 근데 성경에서 죄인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 안 했을 때 죄인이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규명하는 내용하고 판단 기준이 다르다는 거죠. 우리가 그 내용을 갖고 들어온 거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 못하면 악인이고 영접하면 반대로 악의 반대가 뭐예요? 선인이다 이런 거죠. 성경은 이 이분법적인 구조로 돼 있는 거예요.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13절. 악한 자가 선도 못 된다 이랬을 때 여기서 악에서 구하옵소서, 포네로스 같은 단어입니다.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럽니다. 원문으로 바꿀게요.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런다. 후리사이 헤마스 아포트 포네로, 악으로부터 구하옵소서 이릅니다. 구하옵소서 이럴 때 뭐냐면 과거를 써요. 중간 디포를 쓰고. 구하옵소서가 뭐냐면 후루사이예요. 클릭해보세요. 여러분 악에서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뭐 막 배트맨이 뭐 이렇게 용감한 사람들이 나타나서 악에 빠진 사람들을 구하는 구조가 아니에요. 이 주기도문은 쉽게 얘기해서 예수 없는 사람들한테 해주는 얘기예요. 쉽게 얘기해서 예수 믿으세요 하는 것이 주기도문이에요. 예수 믿으세요 하는 것이 예수를 영접한 사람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될 의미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오셔서 복음만 전했고, 오늘 사도행전 한 것처럼 사도 바울 선지자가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다메섹으로 다시 돌아가 거기에 제자들과 함께 복음을 전하는 사도행전의 시작을 합니다. 악에서 구하는 방법은 복음 전해주는 방법뿐이 없어요. 예수를 전달해주는 방법뿐이 없어요. 세상에서 악에서 구하는 것은 제일 잘하는 사람이 경찰입니다. 경찰이란 직분이고요. 구원의 논리에서 얘기하는 것은 구원받은 자가 복음 전할 때 악에서 구하는 겁니다. 이 단어가 보면 후리오마이 이릅니다. 4481에서 왔다는데 이 4481을 보면 금방 알아요. 자, 바이블렉스 가서 4506 볼게요. 다 구하옵소서 건지십소 이런 소리예요. 근데 여기 로마서 11장 26절에는 구원자 이렇게 얘기한다. 로마서에서는 구원을 받게 이런다. 악에서 구해지니까 악인에서 의인 되는 거죠. 구원 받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좀 더 내려보세요. 악인에서 건져서 어디로 가요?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악에서 건진다 이런 말인 거거든요. 4506이요. 4506 이런데 여기 뭐라고 썼어요? 4482 흐름의 개념으로 이렇게 얘기한다. 페어가 동사된 중간태 이런다. 그러니까 이 4482하고 이 4482에서 왔다는 거예요. 이 단어가요. 그러면 이제 4482를 보면 돼요. 기본 동사 그러면 더 이상 갈 동사가 없어요. 동의어는 갈 수 있어요. 성경에서. 시제에서 연장형, 후료가 흐르다, 물이 흐르다는 거야. 어떤 물이? 그렇죠. 생수의 강이 흐르는 거죠. 4482 잘 기억하시고요. 생수가 어디 있어요? 생수가. 생수의 강이 어디 있냐고요? 그리스도 안에 있죠. 요한복음 7장 38절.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다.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말해야 된다고, 말해야 돼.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죠. 예수 그리스도는 생수의 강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나도 생수의 강을 갖고 있다. 흘러나리라 이런. 이 생수의 강이 흘러나야지 악인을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 단어가 재밌는 게 뭐냐면 흘러난다는 게 뭐예요? 지금 제가 얘기하는데 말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스트롱 코드 사전 다시 열어보세요. 이 4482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보면 기본 동사 그리고 아무것도 안 써 있어요. 근데 여기 지금 4482가 기본 동사. 근데 여기 4483 봐보세요. 뭔지 모르지만 단어가 똑같아, 글씨가. 그죠? 제가 얘기한. 이럴 때 열어보는 거예요. 4483 찍어보세요. 4482 붙다와 같다 유사함 같다는 거야. 4483하고 4482하고 단어가 같다는 겁니다. 근데 이 단어가 뭐냐면 말하다예요. 말하다. 말할 때 이 생수의 강이 흘러나간다 이러는 거예요. 4483 바이블렉스로 한번 볼게요. 그러면 여러분이 4482 먼저 갈게요. 딱 한 구절만 써 있어요. 그러면 이거 해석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4483하고 같다고 그러거든요. 말씀하신 바, 말한다 이런 뜻. 그러니까 성경을 볼 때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룰 때는 뭐냐면 생수의 강이 나간다, 복음이 나간다 이런 형태로 봐야 돼요. 그냥 누가 말했어 이게 아니라고요. 이게 4483이라고. 그러면 다시 마태복음 본문으로 갈게요. 6장 13절. 우리가 주기도문 했을 때 악에서 구하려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지? 예수 믿으세요 해야지 이게 악에서 구해진다는 거예요. 근데 자꾸 나를 구해달라 그래. 난 구원 받았는데 구해달라 그래. 그래서 우리가 문제인 거예요. 우리가. 이 우리라는 개념은 나중 가서 설명을 하겠지만 해먼 예수 그리스도하고 함께 있는 우리 이렇게 얘기만 가르쳐줬다고. 그러면 나만 얘기를 해. 내가 예수하고 함께 있다. 그럼 예수 영접한 사람이 함께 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다 형제다. 여기까지는 가. 근데 문제가 뭐냐면 우리를 악에서 구해달라니까 뭐예요? 믿지 않는 사람이 아직 우리가 안 됐어. 근데 우리가 예수 믿으세요 그랬는데 이 사람이 악에서 구원을 받았네? 그럼 이 사람도 우리가 되잖아. 그걸 먼저 땡겨다 쓴 거예요. 나의 지금 상태에 우리를 아니까 아니라 악에서 구해진 우리 이렇게 봐야 돼요. 악에서 구해진 우리 이런.
이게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악에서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주기도문 해야 돼요. 주기도문을 어떻게 해요? 예수 믿으세요 해야 돼요. 그러면 악이었던 사람은 어디예요? 땅이라고. 이 구절에서 보면 땅이라고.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악에서 구해줘서 어디에 앉혔어요? 하늘에 앉힌 거죠. 그러면 하늘에 앉히지 못한 사람은 구절에 땅에 있었다고. 그래서 땅에서 이루어지기 똑같은 얘기를 계속 하는 거라고요. 다시 구절로 갈게요. 자, 원문을 열어줘 보세요. 여기 볼 때 너희는 이렇게 해라 하고 못 찍혔어요. 콜론 찍혔죠? 끝난 거예요. 문장이. 나머지는 설명해 주는 거예요. 여기 점 찍혔죠? 콜론. 10절 끝에도 점 찍혔죠? 그죠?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러면서 여기 점 찍혔어요. 끝난 거예요, 문제. 왜 그러냐면 여기서 함축적으로 다 얘기한 거야. 예수 믿으세요 하면 끝난다 이거야. 아니, 더 이상 필요할 게 뭐 있냐고. 안 믿는 사람한테 성경을 설명해 줄 수는 없어요. 여기 성경 알고 예수 믿는 사람은 없다고. 그런 사람 뭐 간혹가다 특이한 사람 있어. 근데 대부분 예수 모르다가 믿는다고. 그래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러면 끝난 거예요. 이게 콜론이라는 거예요. 헬라어의 특성이에요. 그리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또 여기 콜론 찍었네. 여기서 또 끝난 거예요. 그리고 10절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져. 여기 또 콜론 찍혔잖아. 계속 부연 설명을 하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뭐야? 기도하면, 그러면 여기서 뭐냐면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리고 여기로 오면 기도하면 복음 전하면 일용할 양식이 생겼다는 거예요. 지금 오늘 지금 보는 본문이죠. 우리를 죄에서 사해주고 뭐 이게 제일 어려워요. 12절에. 여기도 뭐예요? 죄인을 구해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없을 때 죄인이었어요? 아니었어요? 죄인 아니었잖아. 근데 뭘 우리를 또 죄에서 구해다. 아까하고 똑같은 구조입니다. 13절 오늘 하는 거죠. 이렇게 계속 콜론 찍혀서 내려온다고요. 그리고 문장이 끝나는 거예요. 아멘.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οὕτως οὖν προσεύχετε ἡμεῖς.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럴 때 문장이 끝났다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부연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여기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른다고요.
악에서 구하려면 어떻게 하냐고요. 근데 여기 이제 설명한 것처럼 우리를 들어가서 그러면 악에서 구해주려면 어떻게 하냐고요. 뭐 총칼 들고 가야 돼요? 복음 전하면 악에서 구해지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 주기도문을 볼 때 아주 기본적인 게 있어야 돼요. 우린 죄인 아니고요. 악인 아니고요. 구원 얻은 자만이 할 수 있는 게 주기도문입니다. 우리가 일주일 동안 생활하다가 옛날에 교회 오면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용서해달라고 그래요. 거기서 죄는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는 들어갈 수 있어요. 악한 일은 우리 할 수 없는 거예요. 악한 일을 하는 것은 다른 복음 얘기하는 것을 악한 일이라고 그래요. 세상에서 악한 일은 형사입건 된다니까요. 그리고 누구한텐가 제재 받는다니까요. 내가 오늘 파란불인데 빨간 불에 건너갔어. 그럼 범칙금 낸다니까요. 아, 그리고 다음에 그러지 마. 그리고 안 하면 돼요. 근데 예수가 없는데 내가 안 한다. 이건 얘기가 안 돼요. 이건 아주 기본적인 출발이라. 후루사이, 후루마이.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물이 나가야 돼. 내 배에서 생수의 강. 그러면 악에서 구해진다는 거예요. 어려운 구조가 아니에요. 근데 이걸 모르고 하면 아무것도 안 된다니까요. 또 가셔서 예수 안 믿는 사람을 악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안타깝게 생각하고 예수 영접시켜야지. 예수 영접하지 못한 상태가 어려운 상태니까 내가 생수의 강을 내보내야겠구나. 구해주는 것은 나를 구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한 사람이 악인이기 때문에 악인에서 선인인 의인을 만들어주는 것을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완전히 입장이 다르죠. 그러니까 다 자기 얘기만 해. 예수 영접하고 나서 다 내 위주. 예수 영접하고 나서는 내가 주인공인데 내 얘기를 하는데 내가 누구에 의해서 예수 없는 사람 의해서 내가 움직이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 나와 예수를 영접한 사람이 동시에 주인공이라는 거지. 나한테는 살아갈 대상이라는 거지. 여러분들이 이런 게 깨달아지면 악에서 구하는 사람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아멘.